안녕하십니까. 행운을 주는 남자입니다. 인생도 로또도 정답은 없습니다. 그럼 지난주 천백칠십이 회차 분석 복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당번 칠 번 보세요. 요 칠 번을 수직 라인으로 육, 오, 육, 오 동일수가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. 이러한 패턴들은 그 회차별로 보면은 평균적으로 다섯 개나 일곱 개 사이에 나옵니다. 어느 회차는 네 개가 나왔는데 두 개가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패턴들 잘 기억해 놓으셨다가 다섯 개나 일곱 개가 나오면은 자기가 예상한 수가 있다면은 크로스 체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이러한 패턴에서 당번이 자주 나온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칠 번은 저는 이거 개발하고 난 다음에 이번 처음으로 발견을 했는데, 자 보세요. 특별 분포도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수직 라인으로 여기는 육, 십삼, 이, 오, 이, 칠, 칠, 십사 여기도 똑같아요. 스타팅 라인 이렇게. 그런데 요 삼 라인에 보면 사 번 보세요. 사 번 다음에 십일 번, 이십삼이잖아요. 여기는 보면은 사 번, 십일 번이 아니고 십사 번이에요. 스타팅 번호는 같으나 이쪽 라인은 틀리거든요. 그런데 똑같은 수직 라인으로 이 칠 번 당번을 중심으로 육, 사, 육, 사 그리고 옆으로 십사, 십사 이렇게 패턴이 나올 경우 당번으로 백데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가끔씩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나오는 애들은 무조건 주워 먹는 겁니다. 그리고 요 부분만 이쪽에 또 똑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. 요때도 당번이 나오더라는 거죠. 그거는 우리 카페에 오셔서 특별 분포도의 옛날 백데이터를 보시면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이거 일일이 다 설명하려면은 한두 시간씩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그런 것들 하다 보면 여러분이 짜증도 나시니까 각자가 필요하신 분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. 이런 것들은 무조건 주워 먹는 겁니다. 그리고 응용 패턴에서도 보면은 이번에 이렇게 사십, 사십이 지난주에 보면은 당번으로 나왔죠. 자 보세요. 사십일, 사십일 동일 번호가 이 두 개의 번호를 감싸고 있어요.
문제는 이쪽 좌측에도 이렇게 나타났다는 거예요. 십일, 십구를 번호 두 개를 십, 이십 그랬을 경우 본인이 확실하면은 이쪽을 가든지 이쪽을 가든지 해도 좋은데 이렇게 가면 위험성이 있으니까 가령해서 칠 번 이건 완전 주워 먹는 거잖아요. 그럼 칠을 놔두고 고정수로 박아놓고 십일, 십구 또 칠, 사십, 사십이 이렇게 반반 만원씩 가더라도 돈은 따고 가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펼쳐놓고 일 번에서 사십오 번을 어느 번호를 가야 될지 하면은 사십분의 일이잖아요. 그런데 이거는 이분의 일이에요. 이거 가끔씩 응용 패턴에 나타나는 패턴들입니다. 요거 아주 중요합니다. 요거 하면은 무조건 번호 두 개씩 주워 먹는 겁니다. 제가 그래서 여러 가지 패턴들을 올려놓은 이유는 어느 특정 패턴에서 번호를 여섯 개 찾기는 사실 무지하게 힘듭니다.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들은 그냥 주워 먹는 패턴들이에요. 이런 것들은 초딩도 주워 먹는 겁니다. 여러분들이 바쁘시다 보니까 잘 안 보시겠지만은 여러분들 이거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백데이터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